권장사는 어느 정도 발성은 돼 있기 때문에 비브라토라든지, 비브라토는 이제 떠는 거, 떠는 건데 그걸 뭐 사시나무 떨듯이 떠는 그게 아니고 음을 조절하면서 그, 그걸 이제 의학, 아, 저 음악 용어로 비브라토를 하는데 세게 여리게 이걸 반복해서 할 수 있는 테크닉.
음, 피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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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이제 가사를 완전히 숙지해 가지고 그 노래가 주고자 하는 주장을 저 듣는 사람한테 완전히 전달하는 게 가수의 역할이거든.
가사 숙지, 전달, 음,
그러니까 내 혼자 감정에 취해서도 안 되고 그 듣는 사람이 감정을 느끼게끔 움직이게 하는 거기 때문에 가사를, 가수는 가사를 무조건 외워야 돼.
음, 음. 야,
외워서 그 이 부분은 여리게 부르고 강하게 부르고 이걸 미리 그 노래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실전을 이제 연습을 해보고 무대에서도 곡을 염두에 두고, 그게 제일 중요하죠, 지금은. 음.
근데 포인트는 어느 쪽에,
포인트는 일단 그 감정의 전달이니까 그 가사를 완전히 외워서 그 노래가 주고자 하는 내용을 올바로 알아야지.
음, 그렇지. 음, 음,
그냥 부르는 게 노래가 아니거든.
음,
그걸 느껴야지, 본인이.
음,
가사를 느끼고 그 느낀 거를 내 혼자 심취해서 부르는 게 또 전달이 잘 되지는 않거든.
음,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오버돼서 듣지 않게 차분하면서도 어떤 감정이 느껴지게끔 그런 이제 전달자로서의 역할이 가수가 이제 해야 되는 거지.
음. 그러면 이제 기본 일반 사람들이 노래를 잘할 수 있는 뭐 그거는 뭐 어떻게 기본적으로 필- 해야 될 게 뭐가 있습니까?
일단은 연습이지.
연습.
어, 피아노든지 기타든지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걸 하루에 발성 연습을 아, 예, 이, 오, 우, 혀도 입도 운동을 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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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음,
이 입도.
음, 그렇지. 음, 나는 막 이렇게 입을 벌리려고 막 하거든.
어, 아, 예, 이, 오. 어, 그, 그것도 중요하지만, 아, 에, 이, 이렇게.
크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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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아, 예, 이, 오, 우, 입을 자꾸 움직이는.
어, 어,
그래야 발음이 똑바로 되고, 입술도 이렇게 떨어주고, 그, 이, 이 입이 제일 중요하니까 가수는.
어, 음, 음,
그, 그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웬만하면 찬물은 삼가하는 게 좋고, 음, 노래하기 전에 찬물.
음. 아, 노래 부를 때, 전에, 어,
음. 왜냐하면 이 혈관들이 긴장되니까 별로 좋은 이쁜 소리가 안 나오게 되거든.
음, 음,
그런 거, 그 정도. 일단 너무 많이 또 그걸 생각을 하면 노래가 또 안 되거든.
음.
그러니까 그 가사 외우는 거하고 감정 전달하는 방법을 연구할 필요가 있죠, 이제.
그거 어떻게 연구를 해야 됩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가사를 처음부터 쭉 읽어보라.
음, 음,
노래를 부르지 말고 그냥 가사를 이 사람이 작곡자가 어떤 의도로 이 멜로디를 썼는지, 어떤 의도로 이 가사를 썼는지, 그 작곡자와 작사가의 역할이 완전히 일치됐을 때 좋은 곡이 나오거든.
음, 음,
멜로디하고 가사하고 영 딴판으로 가면 절대 감동을 못 주지.
음, 음,
슬픈 멜로디를 썼는데 기쁜 노래를 내용을 그렇게 가면 그건 감정이 올 수가 없거든.
음, 음,
그러니까 가사 멜로디를 완전 숙지하고 대충 불러서는 안 되고 정확하게 그 박자의 한 박자의 네 마디라 보면은 이 음이 한 박자 반이고 나머지가 한 박이고 나머지가 반박이다 했을 때 그거를 정확히 가수는 정확히 지켜줘야 돼.
음, 음,
그래야 그게 전달이 된다고. 그 감정이.
음,
그러니까 막 책 읽듯이 이렇게 아마추어들은 그냥 뭐 노래만 대충 듣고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지. 이제 가수로서의 역할은 정확하게 작곡 작사한 그대로를 전달하는 게 가수의 역할이니까 그게 제일 중요하죠.
음, 음,
어, 그거는 일단 이제 노래 한 곡 하면서 내가 잘못된 부분을 지적을 해주면 나도 뭐 잘 알지는 못하지만 조금은 느끼는 게 있을 거예요.
음. 근데 뭐 훈련 이제 어느 정도 내가 그 정도 위치가 올라가면은 결국 이제 연습,
음, 연습이지, 연습.
연습이고 또 어,
차에서라도, 차에서라도 요즘 반주 많이 나오잖아.
있지, 있지. 예.
그거, 그거 하면 되지.
음,
노래를 하루라도 쉬면 안 돼.
아, 노래도 하루라도 쉬면 안 된다.
음, 왜냐하면 이 성대도 이 반복된 연습에 의해서 폭도 넓어지고 어떤 때는 약간 긴장돼서 약간 좁혀서 소리를 좁혀서 낼 때가 있고 완전히 열어서 굵게 낼 때가 있고 그런 테크닉도 이제 연습을 해야 되거든.
음.
가수는 일반인들은 그 뭐 필요가 없겠지만 <clears throat> 그러니까 노래 좀 한다는 사람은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죠. 음,
지금 노래는 원래 지금 형님 생각했던 그대로 지금 지금 불러보고 부르고 있죠.
음,
어, 아직까지 크게 뭐 문제는 없, 음,
음, 없지. 그런데 거기서 이제 지금은 약간 이제 테크닉을 약간 연구할 필요는 있다.
음,
음. 왜냐하면 가수니까.
음,
그냥 일반인 같으면 그냥 그리 부르면 돼.
음, 음,
근데 남하고는 좀 틀려야지.
음,
아마추어하고는. 어, 역시 가수구나 이런 말이, 그 말이 이제 어, 가수는 틀리구나 이 말이. 틀리게 불러야지.
음.
일반인처럼 대충 부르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일반인과 가수의 그 틀리다는 그, 그거는 그러면, 그러면 결국 이제, 아, 대충 부르는 거하고
대충 부르는 거하고 어, 내가 이 노래를 완전히 숙지해서 부르는 거하고.
숙지하고 소화를 하느냐 따라서 다르다.
그렇지, 그렇지. 어.
음,
그래서 이제 가수들이 남의 노래를 부를 때도 연습을 많이 한 노래하고 그냥 뭐 대충 듣고 와서 부른 노래하고는 천지 차이지.
음, 음, 음,
들어보면 이제 어, 얘가 어, 지 노래 아닌데도 연습을 많이 했구나.
음,
어, 흉내 내는 거는 할 수 있지만 지 나름대로 소화를 자기 목소리에 맞게 하는 그게 좀 노래 잘하는 가수라 분류할 수 있죠.
음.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부단한 노력, 그 다음에 입술 운동, 입 운동, 어, 그 다음에 호흡을 좀 길게 하는 법을 연구하고,
호흡을 길게 하는 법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거는 이제 예를 들면 운동을 좀 한다든지
아, 운동을 한다든지. 음, 체력이.
체력이 있어야 돼요.
나는 체력이 다 있는데.
어, 체력이 있지.
음,
호흡이 짧지는 않아, 형님처럼.
음, 음,
그런데 이제 쫙 뽑아야 될 때, 숨을 안 쉬어야 될 때 숨을 쉬어버리면 노래 버리는 경우가 있거든.
음, 음, 음,
이 여덟, 그러니까 한, 한 마디가 네 마디, 네 박자인데, 중간에 네 박, 네 박자하고 쉬어버리면 좋은 노래가 있고, 안 쉬고 쭉 이어 불러서 좋은 노래가 있고, 그런 것도 이제 일반인들은 뭐 네 박자를 하고 쉬, 숨을 쉬든 어떻든 관계 안 하는데, 가수는 좀 틀려야 된다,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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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쫙 뽑을 때는 쫙 뽑아줘야지. 그 숨을 쉼으로 해서 분위기가 깨진다.
그, 음,
그런 부분. 그러니까 어찌 보면 간단한 부분인데 생각을 못한 부분이지.
음, 음.
간단한데 어 그냥 음정 맞고 뭐 대충 부르면 되겠지 이래서는 안 된다 이거지. 가수는. 가수는 원곡자보다 못할 수도 있지만 원곡자보다 잘하려고 노력은 해야 된다 이거지.
원곡자보다 잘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음. 그 흉내내는 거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지.
음,
모창하고 이런 거는 나는 별로 안 좋아하지.
음. 근데 뭐 개인적으로 형님은 나는 노래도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어떠세요?
어, 가능성이 있지.
아,
호흡이나 이 음정도 안정돼 있고, 음정이 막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은 노래를 아무리 잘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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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가 이상하거든.
음, 음,
음정이 틀리면. 근데 음정도 비교적 맞는 편이고, 음, 잘 지르고,
음, 음.
가수는 일단 소리를 잘 질러요.
일단은 한곡 하면서 한잔하고 한곡 하면서 내가 미비된 부분을 한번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 줄 테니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응.
감사합니다.
응.